칠십팔 종의 영어성서 비교해설 창세기 사십이 장 막내를 데려오라 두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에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And Joseph said unto them the third day, 제삼 일째 되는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This do, do this, 이렇게 해라. And live, 그러면 살 것이다. 왜냐하면 I fear God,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If ye be true men, 만약 여러분들이 진실한 사람이라면 let one of your brethren, 너희 형제 중에 한 사람을 be bound in the house of your prison, 너희들이 있던 그 감옥에 갇히게 하라. Go ye, 그리고 너희들은 가라. Carry corn, 그 곡식을 가지고 가라. 너희 집에 집안의 그 굶주림을 위하여 곡식을 가져가라. But bring your youngest brother unto me. 그러나 너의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라. So shall your word be verified. Your word, your word shall be verified. 이렇게 되죠. 어, 너의 말이 에, 증명이 될 것이다. 화, 확인이 될 것이다. And ye shall not die. 그리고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And they did so. 그들은 그렇게 행동을 했습니다. 요셉이 말한 대로 행동했다 이 말이죠. 세이비 삼 일째 되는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너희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감옥에 머무르게 하고 the rest of you, 나머지, 나머지는 가라. Take grain, 곡식을 가지고 to those uh, in your house who are hungry, 굶주리고 있는 너희 그 식솔, 너희 그 식솔들이 있는 어, 너희 식솔, 너희 가족들 있는 그 그들에게 가라. 그러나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 그러면은 너희 말이 진실이라는 것을 증명될 것이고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하기로 이렇게 하기로 준비를 했습니다. 씨제이비 삼 일째 된 날에 요셉, 오늘 히브리어를 이렇게 표시한 겁니다. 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해라. 그러면은 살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만약 너희들이 어려운 사람이라면은 너희 형제 중에 한 사람을 어, 그 감금되어 있는 그 감옥에 너희 형제 중에 한 사람이 머무르게 해라. 너희들이 지금 음, 감금되어 있는 그 감옥에 머무르게 하라. 반면에 너희들은 가라. 곡식을 가지고 그 너희 가정에 있는 그 기근을 경감시킬 수 있도록 경감시키기 위하여 곡식을 가지고 가라. 그러나 너희 마지막 막내 동생은 나에게 데리고 오라. 이렇게 하는 방법이 너의 말이 그 증명이 될 것이다. 우리가 간첩이라는 것이 증명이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십이. 아, 그들에게 말하기 이전에 나는 나는 그 하나님을 존경함으로 나는 너에게 너의 생명을 구할 기회를 주겠다. 요것은 십칠 절에 요셉은 그들 모두를 모두를 삼 일 동안 지하 감옥에다가 가두었습니다. 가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건 십칠 절에 나온 것을 십팔 절에 이렇게 이어집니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은 너희들 중에 하나는 여기 감옥에 머물어야 한다. 그리고 나머지 너희들 나머지는 곡식을 가지고 너의 그 굶주리고 있는 가족들에게 갈 수가 있다. 그러나 너는 너희들은 너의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와야 한다. 그러면 나는 알겠, 알겠다. 너희들이 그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알겠다. 간첩이 아닌 것을 알겠다 이 말이죠. 그리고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요셉의 형, 형제들은, 형들은 동의를 했습니다. 씨에스비 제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아, 이렇게 행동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하다면은 너희 중에 한 사람이 그 감옥에 감금 한 사람을 감금시키라. 반면에 나머지는 가서 그 곡식을 가지고 가서 그 너희 가족들의 그 굶주림을 경감하게 해주라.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려오라. 그러면은 너희 말이 에, 확인될 것이다. 그러면은 너희들은 죽지 않고 않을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이, 이, 이 말에 동의를 했습니다. 디비아이. 요셉은 그 삼 일째 된 날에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라. 아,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하다면은 너희 형제 중에 한 사람을 그, 어, 너희 감옥, 너희 감옥 집이죠. 너희 감옥에 에, 묶인 채로 남게 하라. 그리고 그러나 어, 너희들은 가라. For the hunger of the household, 어, 너희 가족들의 그 굶주림을 위하여 곡식을 가지고 가라. 그리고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려오라. 뭐뭐 하기 위해서 너희 말이 그 증명되기 위하여. 그러면은 너희들은 죽지 않을 수 있다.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디알에이. 제삼 일째 되는 날에 그는 감옥에서 그들을 끄집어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만약 너희들이 그 신실한 사람이라면은 너희 형제 중에 하나가 감옥에 감금되게 해라. 그리고 너희들은 그 너희 길을 가, 가라. 곡식을 가지고 가라. 너희가 산 곡식을 가지고 너희 집으로 가라. 그리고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 내가 너희 말이 그 진실인지 예, 확인될 수 있도록. 그리고 너희들은 <laughs> 죽지 않을 수 있다. 그들은 그가 말한 대로 행동했습니다. 이미 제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말한 대로 행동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존경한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여기 감옥에, 여기 감옥에 머무르게 해라. 나머지 형제들은 갈 수 있다. 가도 좋다. 가나안으로 가도 좋다. 너희들은 그 곡식을 가지고 음식을 가지고 너희와 함께 가도 좋다. 왜냐하면은 너희 가족들이 지금 굶주리기, 굶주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는 그 애굽에 돌아와야 한다. 너희들은 돌아와야 한다. 너희들은 그 너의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와야 한다. 그러면 내가 알 것이다. 너희들이 한 말이 진실이라는 것을 나는 알겠다. 그러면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요셉의 형들은 그가 그들에게 말한 것에, 것을 동의했습니다. 그들에게 말한 대로 행동할 것을 동의했습니다. 이알비 삼 일 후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 사람이다. 이렇게 행동해라. 내가 너희들을, 너희를 살려주겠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이 감옥에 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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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물어도 좋다. 그리고 나머지는 가도 좋다. 곡식을 가지고 너희 그 백성이 있는 대로 가도 좋다. 그러나 너는 너희 막내 동생, 너희들 막내 동생을 나에게 여기로 데리고 와야 한다. 그러면 나는 알겠다. 너희들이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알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 형제들은 이 일에 동의를 했습니다. 이에이치비 제삼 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 대로 행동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감옥에 감금되게 하라. 그러나 나머지는 나머지 너희들 나머지는 가서 곡식을 가지고 너의 집으로 가라. 집으로 가서 그 굶주림을 경감시키라. 너의, 너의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 그러면은 너의 말이 증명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죽지 않고 않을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그가 말한 대로 행동했습니다. 예수님. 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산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만약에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너희들이 감옥에 있던 곳에 confined, 감금되어 머무르게 하라. 그리고 let the rest go, 나머지는 가게 하라.
Carry grain, the famine of your household, 너희 가족의 그 굶주림을 위하여 곡식을 가지고 가게 하라. 그리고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증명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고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디엘엔티, 이엠티비 오늘 다 신약만 있습니다. 이엑스비 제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므로 do this, 이렇게 행동해라. 그러면은 나는 너희들을 살려주겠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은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여기 감옥에 머무르게 해라. Guardhouse 감옥입니다. While 반면에 너희들 나머지는 가라. 곡식을 가지고 돌아가서 너의 그 굶주린 가족들을 먹이라. 에, 너의 그 가족, 가족들을 위하여 because of famine, 그 굶주림 때문에, 굶주림 때문에 너의 가족을 위하여. 그리고 나서 너의 막내 동생을 여기에, 여기 나에게 데리고 오라. 만약 네가 이렇게 한다면은 나는 알 것이다. 너희들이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알겠다. 너의 말이 그 확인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형제들은 이 일에 동의를 했습니다. 지엔티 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는 에, spare 어, 그 살려주겠다. 너의 목숨을 살려주겠다. One, one condition. 이 한 조건에서 너의 목숨을 살려주겠다. To prove you are honest. 네, 너희들이 정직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너희 형제 중에 하나는 너희들이 갇혀있던 그 감옥에 머무르고 너희들 나머지는 돌아간다. Take back to your starving family the grain. Back, take back 그 곡식을 가지고 너희들이 샀던 그 곡식을 가지고 굶주리고 있는 너희 그 가족들에게 돌아가도 좋다.
그리고 나서 너희들은 해야 된다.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와야 된다. 이것이 너희들이 그 진실을 말하는 것을 증명한다. 그리고 나는 너희들을 죽이지 않겠다. 그들은 이 일에 동의를 했습니다. 지더블유티 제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나 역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너희들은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여기 감옥에 여기 감옥에 머무르게 하라. 나머지 너희들은 가라. 뭘 가지고? Take grain, 곡식을 가지고 너의 그 굶주리고 있는 그 가족들에게 돌아가라. 그러나 너희들은 너희 막내 동생을 데리고 와야 한다. 이것은 이것은 이것이 보여준다. 보여줄 것이다. 너희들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동의를 했습니다. 에이치에스비 제삼 일째 된 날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이렇게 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하다면 너희 중에 하나를 confine, 감금시켜라. 감금되게 하라. 어디에? 감옥에 감금되게 하라. 반면에 the rest of you, 너희들 나머지는 가라. Take grain, 곡식을 가지고 가라. 가서 to relieve, 경감시키다. Hunger, 굶주림, 너의 그 가족들의 굶주림을 경감시키라. Bring your youngest brother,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 So that, 그러면 너희 말이 확인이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consent to this, 이렇게 여기에 그 동의를 했습니다. 엔아이티비 And on third day Joseph said to them, 그 요셉이 그들에게 제삼 일째 된 날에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라. 그러면 살 것이다.
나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만약 네가 정직하다면은, 너희들이 정직하다면은 너의 그 형제들 중에 하나가 어, 너희 그 감옥 속에 bound brothers 하나를 그 감금되게 하라. 그러면 너희들은 에, 곡식을 가지고 어, 너희 그 지, 집에 너희 집에 그 굶주림을 위하여 곡식을 가지고 가라. 그리고 너희들은 그 너의 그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 그러면은 너의 말이 그 사실이게 하라. 그리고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에이치엠비 요셉, 요거는 이제 히브리어를 영어로 표시했죠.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삼 일째 된 날에 이렇게 해라. 그러면은 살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은 너희 형제 중에 하나가 너희 그 감옥에 감금되게 하라. 그러나 너희들은, 나머지 너희들은 가라. 곡식을 가지고 가라. 가서 그 너희의 그 집에 굶주림을 위하여 곡식을 가지고 와라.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 그래서 너희 말이 그 확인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제이엠티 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종교적인 사람으로, 종교적인 사람으로서 너희들은 이렇게 해라. 최소한 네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라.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은 너희 중에 하나를 감옥에 감금된 채 남겨라. 반면에 나머지 너희들은 곡식을 가지고 너의 그 굶주리고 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곡식을 가지고 가라. 그리고 너의 막, 막내 동생을 데리고 오라. 그러면은 너의 그 말이 그 확인이 될 것이다. 증명이 될 것이다. 그러면은 너의 그 목숨을 구해줄 것이다. 아이씨비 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일을 행동해라. 그러면은 나는 에, 너희들을 살리겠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은 너희 중에서 하나를 어, 감옥에 머무르게 하라. 너희 중에 나머지는 가서 곡식을 가지고 돌아가라. 돌아가서 너희의 그 굶주린 가족들을 먹이라. 먹이도록 돌아가라. 그리고 나서 너희 막내 동생을 여기에 데리고 오라. 만약 너희들이 이렇게 한다면은 나는 너희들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 형제들은 이 일에 동의를 했습니다. 아이에스비 삼 일 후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어, 이 일을 이렇게 해라. 그러면 너희들은 살 것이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은 남겨라. 너의 형제 중에 하나를 여기 감옥에 남겨라. 그러면은 그리고 나, 너희들 나머지는 떠나도 좋다. 떠날 수 있다. Take some grain, 곡식을 가지고 너희와 함께 에, to alleviate, 경감하다. 그 가뭄, 굶주림을 경감하기 위해서 that's affecting your household, 너희 가족들에게 영향을 미친 그 굶주림을 경감하기 위하여 너희와 함께 곡식을 가지고 갈 수 있다. Just be sure, 확실히 해라. To bring your youngest brother, 너의 그 막내 동생을 나에게로 다시 데, 데리고 온다는 것을 확실히 해라. So, what you proclaimed. 어, 그래서 너희들이 한 그 외치는 말이 can be verified, 어, 증명이 될 것이다. 확인이 될 것이다. 어, 그러한 방법으로 예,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엘리미. 삼 일째 된 날에 요셉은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라. 그러면 너희는 살 것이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하다면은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감옥에 에, 감옥에 막 갇히게 해라. 감옥에 있게 해라. 너희들이 지금 갇혀 있는 그 감옥에 있게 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나머지는 가라. 곡식을 가지고 그 너희 그 가족들의 그 굶주림을 위하여 그 곡식을 가지고 가라. 너희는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와야 한다. 그러면은 너희 말이 확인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엘에스비. 요셉은 그들에게 제삼 일째 된 날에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라. 그러면 살 것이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만약 너희들이 정직한 사람이라면 너희 형제 중에 하나가 감금되게 하라. 너희들이 있는 그 감옥에 감금되게 하라. But as for the rest of you, 그러나 나머지 너희들은 가라. 곡식을 가지고 그 너희 그 가족들의 그 굶주림을 위하여 곡식을 가지고 가라. 그리고 너희 막내 동생을 나에게 데리고 오라. 그러면은 너희 말이 proven true, 참말이란 진실이라는 것이 증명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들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낙스. 그들이 제삼 일째, 삼 일, 삼, 삼 일째 날이 왔을 때 에, 그들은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어, 그때 그가 그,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Do what I bade you. 어, 내가 너에게 bade, bid, bid죠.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행동하라. 그러면은 너의 목숨을 살려주겠다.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To prove, 증명하기 위해서 너의 그 심부름이 어, 그 peaceful, 평화로운 것인지 증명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하나가 여기 감옥에 감금되어 있어야 한다. 나머지는 집에 돌아가라. Take with them the corn. 곡식과 함께 곡식을 가지고 그들과 함께 집으로 가라. 그들이 사온 그 곡식을 가지고 집, 집으로 가라. 그러면은 너희들은, 그리고 나서 너희들은 막내 동생을 여기 에, 내 앞에 데리고 와야 한다. 만약 여러분들이, 너희들이 이렇게 한다면은 나는 너의 이야기가 참이라는 것을 알 것이다. 그리고 너의 목숨은 살려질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